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장 1절에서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53페이지에 있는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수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지난주부터 이제 히브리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히브리서의 저자가 누구라고 그랬죠? 네, 하나님 외에는 알 수가 없다. 그러면 히브리서의 수신자는 누구죠? 네, 유대인들, 개종한 유대인들 얘기합니다. 개종한 유대인들이 이제 이 히브리서의 수신자로 있는데 그들이 처한 역사적 상황적 배경이 무엇이냐면 로마에 의한 큰 환란과 핍박이 있었고, 그리고 유대인들, 같은 유대인들의 유혹. 왜 그렇게 고생하고 어렵게 그렇게 예수를 라는 우상신. 왜냐하면 이스라엘에게는요 유일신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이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계시는데 예수라는 신을 믿어? 그럼 이게 둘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이 예수를 받아들이는 게 매우 어려운 입장이거든요. 왜 굳이 예수라는 신을 믿어서 너희가 지금까지 했던 모든 것을 다 배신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돼? 이게 유혹이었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와. 그럼 핍박이 없고 환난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것 아니냐? 바르게 하나님을 섬겨라. 이 어려움 속에서 이들이 가져야 할 의식이 무엇이냐면, 과연 그럼 예수님이 얼마나 뛰어나시고 얼마나 중요한 분이기에 우리의 생명을 아낌없이 바칠 수 있느냐가 이들에게 믿음과 신앙의 도전이었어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쓰여진 편지 형식의 설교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이제 1절부터 그 내용을 조금 살펴보면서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는데요. 1절에 보니까 옛적의 선지자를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선지자들은 어떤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죠? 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 자이든 타이든 어쨌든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 아래에 그들이 전달해야 돼요. 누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래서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기 싫어하는 선지자들도 있었죠. 그래서 자이든 타이든 어쨌든 그 말씀을 전달하는 입장이었는데 어쨌든 하나님이 하자고 하시니까. 근데 그 하나님께서 그 선지자들에게 이제 여러 오랜 기간 동안 여러 가지 다양한 단계를 거쳐서 점층적으로 계속 이제 말씀을 해서 그들을 전달케 하셨잖아요. 근데 전달하신 방법이 한 가지만이 아니죠. 꿈으로도 환상으로도 음성으로도 하시고 직접 만나시기도 하시고 여러 가지 이제 내적 갈등과 천사들과 여러 가지 방법들과 모양들로 계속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누구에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근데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 성경을, 이 말씀하신 하나님이 선지자들 통해서 말씀하셨던 말씀의 내용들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 상황, 지금 히브리서가 쓰여진 이 상황 속에는 기독교인들도 구약 성경을 가지고 있었고, 그러니까 기독교인들, 오늘날 우리가 기독교인들도 구약 성경을 보잖아요. 구약과 신약이 우리 성경이잖아요. 그리고 유대인들도 구약 성경을 가지고 있잖아요. 똑같은 성경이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데, 유대인들의 성경에는, 유대인들은 이 성경의 배열이 기독교의 성경의 배열과 달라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맨 앞에 무엇이냐면 토라라 해서 율법이 나오고, 그 다음에 선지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성문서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 토라는 율법에 대한 이야기의 말씀, 모세오경에 대한 말씀이고요. 그리고 선지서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의 내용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대선지서, 소선지서에 대한 말씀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성문서라고 해서 지혜와 어떤 지혜의 말씀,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의 말씀, 이런 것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유대인들의 가치 속에서는 뭐냐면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이 시대가 율법 시대인 거예요. 그리고 메시아가 이제 오는 시대가 도래할 시대인 거죠. 그러니까 그들은 지금 어떤 위주로 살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냐 안 지키느냐가 중요한 목적이에요. 그래서 선지자들이 말씀을 했었을 때 그 말씀의 주요 메시지는 무엇이라고 느껴지냐면 우리가 뭘 잘못했는지를 고발하고 그리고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원하는 말씀인 거죠. 이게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말씀의 관점이에요. 근데 기독교인들이 갖는 말씀의 구약 성경의 관점이 달라요. 우리는 어떻게 쓰여져 있죠? 예, 앞에 똑같이 모세오경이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역사서, 지혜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뭐가 있죠? 선지자의 글들이 우리는 마지막에 나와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갖는 성경, 구약 성경에 대한 의미는 뭐냐면, 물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율법을 주셨고, 그리고 많은 역사 상황 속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일하신 그런 말씀들이 나오고, 선지서가 마지막에 나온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선지서가 단순히 우리의 연약함을 고발하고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선지서에 예언된 말씀 중에서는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뭔 거예요? 메시아 예언인 거예요. 이 메시아 예언. 그렇게 되면 우리는 구약 성경을 바라보는 틀이, 큰 틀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말씀을 지키고 안 지키고의 문제로 하나님과의 관계 형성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에 율법을 열심히 지키고 잘 지켜도 소망이 없는 삶이었는데, 메시아가 오셔서 하나님 관계를 회복시켜주는 그 관계. 그래서 구약 성경이 오실 메시아의 포커스를 맞춰서 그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이 성경을 바라보고 그 성경 안에서의 의미를 해석해야 하기 때문에 오늘날 기독교의 배열과 유대교의 성경, 구약 성경의 배열이 다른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렇게 되면 우리에게 중요한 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오신다고 예언되었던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사실은 유대인들이 이 말씀을 들을 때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그 말씀하신 하나님이 결국 무엇에 대해서 말씀하신 겁니까? 예, 똑같이 메시아인데 중요한 건 그 메시아는 나중에 오실 거고, 지금 현재는 뭐예요? 내가 말씀을 잘 지켰나 안 지켰냐, 그걸로 하나님의 관계가 바르게 세워졌냐 안 세워졌냐가 중요한 관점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떤 관점입니까? 기독교인들은? 네, 이 말씀이 메시아에 대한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언된 말씀으로 하셔서 말라기의 마지막에 그리스도의 예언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400년 동안 아무 말씀이 없으셨다가 이제 다시 이야기가 시작되잖아요. 그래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너 말 잘 들으면 내가 복을 줄 거야, 너 말 안 들으면 내가 혼내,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창세 전부터 그 아들을 보내시기로 계획하셨고 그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를 중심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중심적으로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2절 말씀에 나와요. 이 모든 날의 마지막. 그러니까는 구약 성경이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계속? 네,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그 마지막 날은 결국 어떤 게 되겠어요?
메시아가 오신 게 되겠죠. 그 메시아가 말씀으로 하신 말씀으로 오신, 진짜로 이 땅에 임재하셔서 오신 그 예수님, 그 마지막 날에는 여태까지는 계속 누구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셨죠. 근데 그 마지막에 오신 예수님, 메시아에게, 그 메시아는 아들인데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이해했습니까? 모든 걸 다 알고 있었습니까? 아니요. 선지자들이 아는 건 아주 단편일률적인 거예요. 자신이 받은 그 메시지 말씀만 중요한 거죠. 그것만 이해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죠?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선지자들은 자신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전한다 하더라도 부족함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죠. 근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죠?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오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하나님에 대한 모든 성찰력이 있으신 분이에요. 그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전하실 때에 그 말씀에 부족함이 있었을까요? 아니요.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었어요. 그 예수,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가 말라기, 우리로 하면 말라기 선지자로 끊겼다가 400년이 지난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성육신하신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계시가 끝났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근데 이 아들이 어떤 능력의 하나님이신지를 우리가 들어야 되죠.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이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기서 2절에서 말하는 이 모든 날의 마지막이라는 의미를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 모든 날의 마지막이라는 게 종말론적인 관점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메시아가 오신다는 예언의 말씀이 성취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신 그 의미. 그래서 그 아들로 이제 성취가 되었고, 오늘날 우리가 기독교적인 관점에서의 종말론은 무엇입니까? 종말은 언제가 종말이죠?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종말의 시작은 언제일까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때인가요? 아니요. 종말의 시작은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이후부터 종말인 거예요. 오늘날 기독교적인 관점에서는. 왜냐하면 언제 예수님이 다시 오실지 모르는 거잖아요. 언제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도 이상하지 않은 거고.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다시 오셨을 때 이제 모든 것이 끝나는 시기고, 종말론적인 관점은 이미 그때부터 종말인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계속 서신서에서 때가 가까우니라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의 내용이 야 2000년 동안 안 이루어졌는데 이 의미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언제 재림하실지를 모르는 관점 안에서, 그죠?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믿음과 삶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날을 준비하면서 살아야 하는 의미의 종말인 거죠. 어쨌든 2000년이 넘는 세월 오늘까지 왔지만 오늘도 종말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 히브리 기자가 이 예수 그리스도가 선지자들보다 훨씬 뛰어나다는 걸 지금 증명하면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죠? 선지자들은 자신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지만 그것은 한 단편에 불과한 것이 전체에 대한 통찰력은 아니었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에 대한 통찰력을 가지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분이셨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아들을, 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오늘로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뭘로 세우셨어요? 예, 만유의 상속자로 세웠어요. 상속자. 그러니까는 원래 이 천지 만물은 누가 만드신 거죠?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보세요. 그 다음에 만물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나니 라는 말씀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 천지 만물을 하나님 혼자 만드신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창조 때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나라고 얘기하면서 사람을 지으실 때 어떻게 말씀하시죠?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복수를 쓰십니다. 단수가 아니라 복수예요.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면 단수로 쓰였을 텐데 복수로 쓰여졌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한 분이시지만 한 분으로만 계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오늘날 삼위일체 교리를 받아들이, 삼위일체라는 말의 표현은 성경에 나오지 않죠. 신학자들이 정립해 놓은 신학적 용어인데 삼위일체라는 건 뭡니까? 하나인데 거기에 세 위가 존재하는데 성부, 성자, 성령 세 자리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하나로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세례를 받으시는 예수님이 당사자로 있었고 하늘에서 누가 말씀하시죠? 아버지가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장소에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이 같이 계셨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고 있고 성령님은 거룩한 영이고 성부 하나님이라서 아버지, 모든 걸 창조하시고 만드신, 계획하시고 뜻하신 아버지, 이렇게 표현되고 있거든요. 이것을 오늘날 신학적 용어로 삼위일체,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그 하나님 안에 세 위가 있는데 그 세 위가 차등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영광과 존귀와 모든 것이 동일한 하나님 한 분으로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창조 사역을 할 당시에도 예수님은 계셨어요, 안 계셨어요? 네, 성육신하신 예수님으로 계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님이 계셨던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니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모든 것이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것인데 그걸 좀 더 디테일하게 이게 설명을 하는 과정 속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 승천하여 하나님의 구속사의 계획을 이루신 그 시점을 통해서 결국 이 모든 만물의 소유가 성부 하나님에서 누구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예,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세상의 주관자가 되시기 때문에 결국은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심판의 구주로 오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이해가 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거였지만 결국에는 예수님이 만유의 구주, 만유의 상속자로 받으셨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심판을 받는 것이고, 결국은 우리가 같이 이 만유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그 신부니까, 그래서 교회가 그 신부니까 결국 이 모든 것을 우리가 같이 상속자로 유업으로 이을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이 같이 이제 말씀 안에서 설명이 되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3절 말씀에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영광의 광채에 대해서 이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라는 이 말에 대해서 고우지라는 신학자가 1650년? 1650년? 1650년에 고우지라는 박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한 주석이 있거든요. 근데 고우지라는 사람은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에요. 외국인이에요. <laughs> 1650년에는 우리나라가 <laughs> 복음이 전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고우지라고 해서 우리가 한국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외국 사람이에요. 자, 이분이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은 잘 들어보세요. 어떤 피조물로도 성부와 성자와의 상호 관계를 보다 충분하게 확실하게 설명하고 나타낼 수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태양으로부터 나오는 광채, 그러니까 태양과 빛을, 광채를 같이 설명하는 거예요. 태양으로부터 나오는 광채는 태양과 같은 성질을 갖는다. 맞아요, 틀려요? 네? 태양으로부터 나오는 광채는 태양과 같은 성질을 갖는다. 맞아요, 틀려요? 잘 모르시겠어요? <laughs> 두 번째는 태양이 계속 존재하는 동안 그 광채도 계속된다. 광채가 없이 태양은 존재할 수 없다. 맞아요, 틀려요? 맞죠? 세 번째는 그 태양의 광채는 태양으로부터 떼어낼 수 없다. 태양에서 광채를 떼어내면 결코 태양이 될 수 없다. 맞아요, 틀려요? 맞죠? 이 광채가 태양으로부터 나온다고 한다면 그 광채가 태양 자체는 아니다. 그죠?
이 광채가 태양으로부터 나온다고 한다면 그 광채 자체가 태양은 아니잖아요. 태양과 광채는 서로 구별된다. 밝음 자체가 태양은 아니다. 맞아요? 태양의 모든 영광은 이 광채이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laughs> 잘 이해가 안 되세요? 태양이 세상에 주는 빛은 이 광채를 통해서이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태양과 빛을 비유로 이제 성부 하나님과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이 신학자가 말씀하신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는 태양이 빛하고 우리는 구별지어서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사실은 태양이 빛을 발하는 거니까 그 빛조차도 태양인데 그 광채와 본체는 같이 발하고 있지만 구별지어서 볼 수 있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태양이라고 얘기하는 것에 광채도 포함되지만 광채와 태양이 구별지어지듯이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사이에 그렇게 되고, 그래서 결국 우리가 태양의 열이 발생돼서 빛이 발하지만 결국 우리가 보는 영광, 태양의 와 빛이 이렇게 밝아라는 것은 그 열이 아니잖아요. 빛이죠. 오늘날 우리가 태양을 볼 때 그 열이 우리가 태양에서 나타나는 그 열이 우리에게 느껴지는 우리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살아갈 수 없죠. 근데 오늘날 우리가 태양을 바라볼 때 우리가 그 태양의 열기가 조금 느껴지지만 실질적으로 느껴지는 건 뭐예요? 빛의 광채거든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영광이 태양이 있지만 그 광채를 우리가 보면서 아 따뜻해, 아 빛나, 우리가 이렇게 날씨가 좋아 이렇게 느끼듯이 하나님이 계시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뭘 더 깨달아 안다는 거예요? 태양 빛을 통해서 태양의 존재를 깨달아 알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광채를 통하여서 우리가 본질적인 하나님에 대해서 더 깊이 알 수 있고 깨달아 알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빛이 결국 태양을 통해서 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저는 이 글을 읽을 때 와, 이렇게 합리적으로 정말 이렇게 잘 표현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라는 의미가 담는 것은 무엇이냐면 결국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근데 그것이 태양과 빛이 다른 것처럼 하나님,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의 그 일이 다른 것뿐이신 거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영광의 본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아들이신 분이 결국 신이신 하나님. 그러니까는 유대인들이 의식하는 그 의식 속에는 하나님과 예수님이 둘인 것 같이 느껴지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이 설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야. 지금 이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우리가 너희들은 하나님 한 분만을 아냐? 성령도 있고 하나님의 아들도 있었어. 근데 그 아들이 메시아로 오신 거야. 즉 이 설명을 유대인들에게 하는 거예요. 그 유대인들이 느낄 때 이게 뭔 얘기야? 라고 느낄 수 있겠죠. 이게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거야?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 태양과 빛이 같이 공존하는 것처럼 그 안에 하나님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같이 그 안에서 한 분으로 계시는 거야. 지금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야 라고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신다는 것은 모든 만물을 섭리하시고 움직이신다는 거죠. 근데 그 만물을 움직이는 근원이 뭐라고요? 말씀이에요. 능력의 말씀. 그러니까 오늘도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뭐예요? 말씀하심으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유지하시고 이끌어 가시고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지만 예수님께서도 그 모든 일에 동참하고 계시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에 대해서 분리를 해서 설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하시겠지만 모든 것 가운데 역사하시고 섭리하시는 것이 하나님 한 분이시잖아요. 두 분이 아니라. 예, 이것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신 이유와 목적은 무엇이죠? 속죄 사역을 위한 거예요. 그동안에 제사를 통해서 인간들이 하나님 앞에 속죄 사역을 해서 거룩한 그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그들이 삶을 살아가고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기를 원했지만 결국 어땠습니까? 그들이 그 율법을 바르게 선용했습니까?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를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유 중에 하나, 가장 중요한 목적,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천국이 무엇이고 죄가 무엇이고 복음이 무엇인지를 전하기 위해서 오신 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사역은 속죄 사역이거든요. 하나님의 희생 제물로 십자가를 지시는 일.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인생의 죄의 문제는 결국 누가 해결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가. 그 죄를 해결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신데 우리는 아직도 죄에 매여서 종노릇 한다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안에 참된 자유함을 누리지 못한 그런 연약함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는 성부 하나님을 말씀하는 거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는 것은 뭐냐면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죄제의 사역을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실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과 함께 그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무엇이요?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고 운행하시고 이끄시는 이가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2절과 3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는 것은 무엇이냐면, 보세요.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셨고, 그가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셨다는 것은 모든 만물이 누구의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것이고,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뭐예요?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는 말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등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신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섭리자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으로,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일을 한다는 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속죄사역. 예, 속죄사역을 완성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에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하십니까? 승귀하셔서 하늘나라에 가셔서 영광의 자리에 지금 앉아 계시고 이제 마지막 때에 재림에 오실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선지자보다 부족한 게 뭐가 있죠? 무엇보다 부족할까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이렇게 단어적인 의미의 표현으로 짤막하게 한 두 절 속에서 예수님에 대한 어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어떤 말씀들을 말씀하셨는데, 오늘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얼마나 인정하고 있고 이것에 대해서 얼마나 우리가 깨달아 알고 있느냐의 문제인 거죠. 우리가 지식적으로는 얼마든지 쉽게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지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이 예수님이 이와 같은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목숨을 다 바쳐서도 서라도 그 예수님을 놓치지 않아야 하는 상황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 인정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라고 믿어진다면 어떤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됩니까? 1절 말씀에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누구를 통해서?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구약 성경에 끊임없이 말씀하셨는데 결국 누구를 통해서 완성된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됐거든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믿음의 가치는 이것을 믿는다면 우리가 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따라 사는 게 중요한 거죠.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가치가 이 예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가치. 그냥 이 말씀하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 만유의 상속자시고 모든 세계를 지으셨고 하나님의 광채시고 그분의 본체 형상이시고 말씀의 능력으로 만물을 다 붙드시고 죄를 정결케 하셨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지금 앉아 계신 이 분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믿어진다면 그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돼요?
네, 그 말씀의 은혜를 쫓아 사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근데 오늘 우리는 예수로 살려고 합니까? 그 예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지침이 되어집니까? 사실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세상의 가치와 논리 안에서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예수의 그 위치와 그 상황과 그 권위를 우리가 때로는 악용하는 거 아닙니까? 솔직하게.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다 변화되어야 돼요. 어떻게 변화되어야 됩니까? 세상의 어떤 가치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그것을 쫓아 살려고 애쓰고 힘쓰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를 공부하는 우리는 이제 우리의 모든 삶을 누구로 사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로 사는 삶이 얼마나 복되고 그 예수로 사는 삶이 세상의 모든 것을 초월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것인지를 깨달아 알아서 그 은혜 속에서 함께 기쁨을 누리고 평강을 누리고 안식을 누리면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의 가장 귀중하고 소중한 믿음의 삶임을 깨닫는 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